반갑습니다. 니보다조금더알뿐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실수의 연산법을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값을 의미하며 따라서 항상 양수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절대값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은 다음과 같은 기호로 표시를 하게 되며 이때 절대값 안에 들어가는 기호 안에 들어가는 a가 양수이면 절대값의 결과값은 그냥 a로 표시를 합니다. A가 음수가 되게 되면 a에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절대값의 기하학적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선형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형성이란 함수나 연산에 있어서 다음의 두 성질을 동시에 만족할 때를 의미합니다. 먼저 중첩의 원리입니다. 중첩의 원리란 어떤 함수 f가 있을 때 함수의 입력값을 더한 값은 각각의 함수의 값을 더한 값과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함수가 항상 원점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동질성의 원리는 다음과 같이 입력값에 a라는 상수를 곱한 값은 x라는 함수의 결과값에, 결과값에다가 a라는 상수를 곱한 것과 같다는 것을 의미하는 원리가 됩니다. A라는 상수는 함수의 차수의 변화에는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원리가 성립을 하려고 하면 항상 함수의 차수가 일 차가 되어야 합니다. 즉, 코사인 x나 사인 x와 같은 초월함수나 y equal x제곱 같은 차수가 이 차 이상인 함수들은 이러한 원리를 만족을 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선형성은 앞서 살펴본 두 원리를 동시에 만족을 해야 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선형성은 하나의 변수에 대하여, 즉 하나의 변수를 입력을 하면 단 하나의 결과값만 가지게 되므로 기하학적으로는 반드시 원점을 통과하는 직선의 그래프를 가지게 됩니다. 기계공학에서는 예측 가능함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러한 선형 시스템을 주로 다루게 됩니다. 합의 기호 시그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마는 summation, 즉 합계를 의미하며 그리스 대문자 S를 의미합니다. 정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에이케이라는 수열이 있고 이 수열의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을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기호의 의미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다 더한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시그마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마도 앞서 살펴본 선형성의 정의를 만족하게 되므로 다음의 공식들이 성립하게 됩니다. 먼저 시그마 기호, 기호 속에 먼저 에이케이와 비케이라는 수열을 더해서 합을 시그마 기호를 한 것은 각각의 합을 더한 것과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C라는 상수값을 더한 수열을 합한 것은 C가 시그마 기호 밖으로 나온 것과 같게 됩니다. 상수를 n번째 항까지 더한 것은 다음과 같이 상수의 마지막 항을 곱한 것과 같은 값이 되게 됩니다. 자연수의 덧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는 등차가 일인 수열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수의 덧셈은 시그마 기호를 이용하면 간단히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수 수열을 엔케이라고 하면 다음과 같은 식들이 성립하게 됩니다.
먼저 일부터 n번째 항까지를 더한 값을 간단히 시그마 기호를 나타내, 사용하여 나타내면 다음의 공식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부터 오까지를 더하라고 하면 간단히 이 공식의 마지막 항을 삽입을 하여 계산하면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부터 오까지 더하라고 하면 일부터 오까지 더한 수열의 값에 일부터 이까지 더한 값을 빼면 되므로 다음과 같이 편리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듭제곱의 합은 다음과 같이 각 항을 제곱한 것을 합한 것을 의미하며, 또한 이러한 거듭제곱의 합은 다음과 같은 공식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삼승, 세제곱, 네제곱도 다음과 같은 공식들이 있으며, 거듭제곱의 합 공식의 일반식은 파울하버의 공식이나 베르누이 수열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공식들은 지금 다루기에는 다뤄야 할 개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실수의 거듭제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듭제곱이란 같은 값의 실수를 반복하여 곱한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 곱한 것은 제곱, 세 번 곱하면 세제곱, 네 번 곱하면 네제곱 등으로 명명을 하게 됩니다. 즉, 세 번 이상부터는 횟수를 제곱 앞에 붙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를 세 번 곱하면 다음과 같이 이의 세제곱으로 간략하게 표시를 할 수 있으며, 이때 삼은 지수라고 명명하며 지수는 실수일 때도 성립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는 밑이라고 합니다. 실수의 제곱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근이란 거듭제곱의 역연산으로 제곱하기 전의 값을 찾는 연산이 됩니다.
루트가, 루트 안의 값은 항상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복소수 범위로 넘어가면 음수일 때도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실수의 제곱근은, 제곱근에서는 항상 제곱근 안, 안의 값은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팔의 세제곱근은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하며, 이때 이 제곱근 안에 들어가는 파, 팔이 만일에 대수로 표시가 되면 항상 양수라는 조건을 따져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세제곱근은 다음과 같이 팔의 삼분의 일 제곱으로 표시를 할 수 있으며, 또한 팔은 이의 세제곱이므로 이러한 지수도 대수적 연산이 성립을 하게 되므로 삼이 약분이 되어서 이로 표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제곱근에 있어서는 다음과 같이 제곱근의 안에, 안의 값이 양수가 되어야 하므로 절대값 기호를 씌운 값이, 값이 되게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